자, 요거 B 단계에서 아마 내가 합성함수 치환했을 때 뭐 범위 A를 잡아서 잘 생각해야 된다 뭐 이런 거 했던 문제랑 유사한 문제인데, 일단 에프엑스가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구분해서 그려라 이 말인 거거든. 그래서 X축이 있고 Y축이 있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영보다 작은 부분은 그냥 y는 x 더하기 사라고 하는 그냥 직선을 그려라 이 말인 거야. 그래서 y는 x 더하기 사라는 것을 점선으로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렸다라고 했을 때 어디만 생각해라? 영보다 작은 곳만. 영 비워놓고 여기는 확정이 됐다라는 뜻인 겁니다. 음수는 끝난 거예요. 이제 양수 쪽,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 자, y절편이 사. 그럼 여기서 출발하게 됐네. 그치? 여기가 사. <clears throat> 자, 이마 그래프를 생각할 건데 x 빼기 삼 전체의 제곱 빼기 플러스 구 빼기 구 할 거니까 이렇게 표준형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삼 마이너스 오라는 지점이 뭐 이 정도 있다라고 쳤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있는 상태인데 어디만 생각하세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것만 생각하세요. 요렇게 우리는 그래프를 완성시킬 수 있는 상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뭐다? 에프엑스 그래프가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이해됐나요? 자, 이 그래프를 가지고 놀 건데, 자, 어디부터 어디까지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이까지를 생각하겠대. 자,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은 당연히 여기에 적용해야 됩니다. 그쵸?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여기 요쯤에 있겠지? 그래프 좀 이상하긴 한데 어쨌든 마이너스 삼, 일이라는 지점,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가 될 때까지 이라는 것을 요 위에 거에다 넣으면 된다. 그쵸? 계산이 더 쉽죠? 어, 마이너스 사인가요? 요렇게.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만 보겠다 이런 뜻이 된 거야. 이해됩니까? 그럼 에프엑스 이 범위에 의해서 에프엑스가 가지는 범위를 따져주면 최대 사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최소 마이너스 사라는 걸 파악할 수가 있다 이 말인 거예요. 항상 이거 먼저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엑스를 이제 다시 써보면 이제 에프엑스를 t라고 치환을 할 건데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일인 거야. 이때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사에서 사까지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제 엄청 편한 문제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자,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확정일 것이고 축이라고 하는 것은 t값이 일일 때다라는 것까지 파악할 수 있을 것이고 그때 마이너스 사에서부터 사까지니까 마이너스 사가 조금 멀리 있고요. 사가 일에 좀 더 가까운 위치에 있을 거다. 그래서 최대값이란 당연히 여기다는 뜻일 거예요. t가 뭐일 때? t가 마이너스 사일 때 최대값으로서 얼마를 가지더라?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십육 플러스 사 빼기 일 형태가 나오겠, 팔 빼기 일인 형태가 나오겠지. 이십삼이라는 최대값을 가집니다. 그때 k는 뭐냐라고 물어봤어. x값을 물어본 거잖아. 우린 t가 마이너스 사일 때라는 거지 아직 x는 모르는 거거든. 즉 에프엑스라는 것이 마이너스 사일 때 최대값 이십삼이라는 뜻인 거고, 그럼 x라고 하는 것은 요것들 중에서 마이너스 사가 나오게 하는 x는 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x가 이일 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그것 때문에 최대값 이분의 이십삼이 나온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래서 x가 이일 때 최대값 이십삼이 만들어지더라. 그래서 k값 이, 최대값 이십삼, 그래서 이십일. 됐어요? 그래서 이제 최대 최소 이런 게 나오면은 x가 뭐일 때 최대값 뭐를 가지는지, x가 뭐일 때 최소값 뭐를 가지는지 이거를 항상 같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결과만 생각하지 말고 x가 뭐일 때 최대는 뭐다, x가 뭐일 때 최소는 뭐다, 이렇게 같이 생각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에요.